안녕하세요. 집수리 다고쳐다오입니다. 오늘은 해운대 아파트 욕실 벽면에 깨지고 들뜬 타일 보수 현장을 소개합니다. 사전에 현장을 방문하여 타일의 사이즈, 색상, 질감 등을 파악하고 파손되어 재시공할 타일의 범위를 확인합니다. 기존 타일의 색상과 최대한 동일한 타일을 구입하기 위해 대형 타일 전문점을 방문해서 최대한 동일한 타일을 구매합니다. 카메라 종류, 조명 등에 따라 색상이 사진과는 전혀 다르기 때문에 직접 눈으로 확인 후 구매합니다. 타일 작업은 분진 발생이 많기 때문에 집진기와 여러가지 공구가 필요합니다. 주변 멀쩡한 타일이 손상되지 않게 파손된 타일만 깨끗하게 제거합니다. 집수리 다고쳐다오는 타일 보수 작업뿐만 아니라 싱크대 수리, 상부장 처짐 보수, 수납장 제작, 싱크 볼리폼 시트지 작업, 빨래 건조대, 각종 수전 교체, 욕실 환풍기 세입자 원상 회복 등 무엇이든 고치고 설치합니다. 타일 재시공 작업 시 사용하는 아덱스 접착제입니다. 이 자재는 가격대가 높지만 습기에 강한 성질로 욕실 타일 작업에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덱스 접착제를 사용하여 타일 재시공 작업 중입니다. 타일 부착 후 매지 작업을 진행합니다. 저희는 매지도 아덱스 제품을 사용합니다. 욕조 주변 실리콘 상태도 엉망이라 타일 작업하면서 같이 재시공하였습니다. 해운대 아파트 욕실 파손된 타일 재시공 완료되었습니다. 부산, 양산, 김해 전지역 출장 가능합니다. 깨진 타일, 들뜨고 배부른 타일은 당장 이상이 없더라도 겨울철 많은 하자가 발생합니다. 타일 틈새로 습기를 먹기 시작하면 하자의 범위가 넓어지며 갑자기 와르르 무너지기도 합니다. 집안 내외 각종 집수리 지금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